네, 안녕하세요. 근영입니다. 오늘은 마을 탈출맵을 해보겠습니다. 양손 말로 보시기. 뭐야, 씨. 시작.
저요?
보였어요. 님들,
죄송해요. 왜요?
님 지금 영상 찍고 있죠?
아니요.
저 지금 블럭 한 개씩 찾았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죽이러 가야지.
Firestorm!
아니, 렉. 저 지금 어디 있는지 알아요?
아니.
저 렉 때문에 안 움직여요.
몰라요.
아니, 저 지금 블럭 황금사과 있거든요? 저 한 방에 죽은 것 같아요, 님.
나 두 방 적었어.
님 두 방 맞았다고요? 저 지금 블럭 황금사과 있어가지고 안 죽어요.
아씨! 아깝다. 또 맡기다니.
나이스! 블럭 황금사과 한 개 드려요?
아무거나.
필요 없다고요? 오.
빨리 가자.
블럭 한 개, 블럭 금 황금사과 한 개 팔아요.
얼만데요?
0원이요.
나 왜 데미지 입은 거 같지?
한 개 드렸어요. 니마, 저 이거 뭐냐, 울타리만 좀 버그 쓸게요.
왜요? 어떡해요?
딱,
저도 못하는데.
안녕. 알았죠?
아, 나.
울타리가 그렇게 어렵다면서요.
이거 뭐야?
기다리세요, 그거는.
군경격이 뭐야?
아, 니마 그것 좀. 일단 여기서 화면 쏠지 마세요, 만약 먹었을 때. 네?
당연히 먹었지.
아니, 하사는 그거 먹었을 때.
그니까 당연히.
좀 기다리시라고요. 저 이거 못 깨고 있는데, 지금. 저 블럭 한 개만 두면 안 돼요?
드릴게요.
잠만요.
네, 드릴게요.
잠만요. 아, 렉. 저 렉 오져요. 니마.
왜요?
살려주시라고. 딱 내게 됐다.
자,
있다고요. 있다.
여기까지?
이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여기?
여기요. 응, 됐네요. 아직 죽이지 말아주세요. 잠만요. 일단 자고 죽여요. 알았죠?
전 잤어요.
전 아직 여기.
여기서 자.
전 아직이라고요.
아!
좀 잘게요.
저기요, 평화 좀 해주세요.
잠시만요. 좀 찾아! 찾아! 푹 자죠. 제가 1약해요. 님이 더 세요.
안 돼, 안 돼.
아, 님이 더 세요. 진짜.
야, 때렸냐? 아, 야!
왜요?
이씨, 이거 열리지도 않아.
가버려 줄게요. 가버렸? 님은
화살을 줘야지 쓰지.
드릴 거예요. 잠만요. 나와봐요. 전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님은 저한테 져요.
하지만 인정한다.
인정해야 돼요, 이건. 아니, 괜찮다. 나는 이게 있다.
이게 뭐야?
어?
나도 올라가 볼래.
저 때리지 마세요. 잠만요.
야,
아, 잠만요.
나도 있다, 이거.
알겠어요. 잠만요. 아니, 렉.
얘 또 안 써진다.
아, 지금 렉 때문에 안 움직이고 있는데. 앞에도 안 보여요, 지금. 렉 때문에.
됐지?
잠만요. 렉 때문에요. 이제 오세요. 아니, 안 됐어요, 아직. 님 어딨어요?
여기 있지.
위로 올라가지 마세요. 아, 렉. 오세요.
이샤, 으쌰,
오세요.
으쌰, 으쌰.
아니.
아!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아씨.
난 다 있다네.
아씨. 아씨, 너 황금사과 미쳤어.
그래서 아까 전에 줬잖아요.
언제 줬어?
아까 전에 상자에 넣어줬잖아요.
언제? 아, 미안. 실수, 실수. 아, 이거 왜 자꾸 때려져?
이씨.
뚱뚱뚱뚱. 저를 그렇게 약 보면 안 되죠.
내 나무는 줘. 내 나무는 줘야지.
그 마검도 드릴 테니까 이제부터 아예 싸우지 마십시다.
그건 좀 에바지 않나. 나무만 줘.
가살도 없으면서요.
그러니까 그냥 달라고.
뚱뚱뚱뚱 뚱뚱. 이거 불쌍하니까 이거 갖고 가세요. 블럭한 건 사과. 아,
미안. 나 이거 열려고 했다고.
상관없어요. 이제 못 캘 거예요.
글쎄요.
이제 돌을 캐야죠.
당연하죠.
돌은 내가 이미 갖고 왔습니다.
아, 예. 어떻게 가졌어?
손을 캤죠?
아씨.
손을 안 캤으면 뭐로 캤습니까? 네? 손을 안 캐면 뭐로 캐냐고요.
그러게. 곡괭이.
저 지금 곡괭이가 없어요.
제가 캘게요.
마검을 전 못 이깁니다. 아셨죠?
네. 철 구워야지. 잠 몇 개냐? 세 개.
전 지금 조준하고 있습니다.
돌, 돌, 돌.
저 때리기만 하면 바로 죽입니다.
때려봤자 못 죽여. <laughs> 내가.
제가요, 불안한 사과 한 개 드려요?
어.
그러면 이거 강질할 때는 싸우지 맙시다.
응?
강질할 때만요. 싫으면 말고요. 싫으면 말고. 빨리 일하세요.
철 뺏어가지 마요.
안 뺏어가요. 어차피 필요 없어요, 저는. 딴딴.
석탄 없냐, 여기?
없어요. 나무를 구우세요. 전 맨 처음부터 마검이 있었습니다. 어딘가에. 하하하. 많이 죽었다는 명성. 한 개 드려요?
네.
양심 썼습니다. 게다가 이것도 드리게요.
아니, 이거 뭐야?
마검이에요. 딴딴딴딴딴딴. 이 나무 한 개를 안 갖고 왔네요.
빨리 먹으세요. 달리기가 렉 때문에 안 되네.
다이아몬드 드릴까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저
다이아몬드는 다 캘 필요가 있지.
지금 님을
다이아몬드.
그만 캐세요.
왜요?
머리랑 신발 만들 거 아니에요.
아닌데.
안 만들 거죠? 칼 만들지 마세요.
네.
어차피 마음이 있으니까 필요 없죠. 그치? 전 지금 푸는 스킨입니다. 그건 물어보세요. 누가 물어봤지? 아, 몰라. 그냥 해. 물량동이. 거의.
착착착.
딴딴.
난 이게 좋을 것 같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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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만들지 말라고요.
<laughs> 왜?
아니다.
자, 이제 곡괭이를 바꾸고. 자. 여기도 다, 거기 있던 것 같은데. 뭐야? 언제 갔어?
근데 거기 금칼 있죠?
몰라요?
금칼 있으면 제가 다이아칼 주고 팝니다. 줍니다.
없는데요?
진짜요?
응.
있을 텐데. 거의 철 캐가지고 안 나왔어요? 가운데?
응.
뭐지? 뭔 일이지? 저 지금 블럭 한국 사람 되게 많습니다. 까부지 마세요. 지금 여기 오지 마세요. 갑바는 드릴게요. 포션 갖고 가지 마세요.
포션?
항사가 드려요? 응, 갑바 안 갖고 가요? 사슬갑옷? 있는데. 여기요. 안 갖고 가요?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이쪽인가?
저 그것 좀 주세요.
뭐예요?
곡괭이요.
여기요.
한 개만요? 여기 있어요.
아니요, 저기.
여기. 여기 사슬갑옷 있어요.
저기.
빨리 주세요. 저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저 안에다, 저 안에다, 저 안에.
곡괭이 좀 주세요.
저 안에! <laughs>
감사합니다.
이씨.
제가 다이아칼 줄까요?
왜요?
필요 없으면 말고요.
아, 네.
여기 제가 왜 달라고 했냐고요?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압니다. 저는. 이거요.
저도 알아요.
기다리세요.
다이아 갑옷 드릴 거예요? 말 거예요?
말까요?
여기가 뭐지?
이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건 뭐야?
없어요.
이야,
그 들고 있는 검은 뭡니까?
어?
지금 들고 있는 검은 뭡니까?
<laughs> 그러게요. 살려줘, 살려줘.
여기요?
여기다가 뿌리고 가.
함정 포스는 없죠?
네.
항사가 없죠?
네.
추가?
아, 있네? 빨리 가야 돼.
여기 마검도 있습니다.
이거 너무 느려요.
저 나중에 그거 주세요. 곡괭이.
곡괭이 아까 줬잖아.
저기 앞에요. 저기 앞에 전설의 곡괭이 있는데 그건 저 주세요.
네. 근데 왜요?
꼭 제가 필요해요.
잠깐만, 나 재생 끝나가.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이게 하얀색인데.
활은 있는데 화살이 없네.
전 있어요. 좋은 활.
조흔활.
네. 저 소방관 옷.
난 가버렸어, 가버려.
그건 엄청 멀리 가죠. 거기 있는 건 곡괭이에요.
그럼 전 이쪽 거 먹을게요.
네, 거기 마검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닌데? 책인데, 책?
저 지금 렉 걸려요. 이게 어디예요?
행운의 편지.
네.
행운이네, 이거.
마법 드릴까요?
뭐요?
칼이요.
왜요? 뭔가 불안해. 이거 돌 안에 그거 있냐?
저 지금 마검 드렸습니다. 화살도요. 안 갖고 가면 모르고. 님아, 안 갖고 가냐고요, 저기서.
뭐 있는데요?
마검이랑 화살.
화살이요? 오예. 화살은 있으면 좋지. 어디 있는데?
저기요.
저기 어디?
아까 거기요. 마지막으로 마검싸움 하시다. 렉 보소.
가버렸이 있고, 화살 없으면 무용지물이 있어. 이거 좋아 보이는데?
님아, 님 끝났어요.
왜요?
좋다. 갑.
아니,
풀.
저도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님은 지금 사슬이잖아요. 일단 TNT가 보죠.
님이 다 가져갔죠?
네. 드려요? 드려요?
네.
드리려고 하면 드리겠습니다.
주세요.
모장 바지. 님은 모장 바지 주세요.
네.
지금 렉 걸리죠?
네.
제가 TNT 터트려서 그래요. 렉.
뭐죠?
이 모자고요. 아니, 바지고요.
맞아.
이 바지요.
먼저 치는 사람이 지는 거지.
네?
먼저 치는 사람이 지는 거지?
왜요?
그냥.
아마 제가 이길걸요?
나 이거 화살 안 나가. 됐다.
고장난 거예요. 가발람 쓰지 맙시다.
네. <laughs> 가버려도 어차피 안 쓸 거야. Firestorm!
잠만요. 저 렉이
황년이 검이 있었네? 이거 철인 줄 알았어.
하고 급이잖아요. 저 다이아검을 드리겠습니다. 다이아검이랑 싸워야죠, 저는.
아, 이게 가버리시네?
니마 다이아검 대 다이아검으로 싸우죠.
검이 없어.
자, 드리겠습니다.
괜찮아요.
아니,
아!
솔직히,
아파.
안 했잖아, 씹새끼야.
그냥 한번 싸웠는데 맞았네. 그냥 하자.
지금 렉, 진짜요?
응.
저는 지금 렉 때문에 안 움직이고 있어요.
오! 맞을 뻔했다. 너 다이아 풀 세트 있으면 나 좆됐다, 야. 또 죽을 뻔했어. 나도 줘!
그거 아까도 다이아 칼 줄 때 받았어야지. 네? 그니까!
야씨!
그거 겁나 사기예요. 말했어요.
네.
특히 이게.
어디 갔어?
아, 앞에가 안 보여요, 지금 렉 때문에.
님 어디가? 휘! 아삿? 어디 갔어? 어디 어딨어?
아니, 좀, 거기 밀치기 있다고요.
어딨어? 어딨니?
밀치기 작작 쓰세요!
어딨니? 어디 갔니? 어디 갔어?
잠만요, 저 물 좀 쓰고요.
아, 저기 있다.
저 앞에가 지금 안 보이거든요. 물 좀 쓸게요. 니마 저 지금 기다려주세요. 끝났습니다. 아니, 렉 어디요? 저 지금 어디 있어요?
님, 뒤에 제가 있습니다.
안 보여요, 지금 앞에가.
뒤를 보세요, 뒤.
전 지금 앞에가 안 보인다니까요. 아, 지금 안 보인다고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렉.
보이네.
아, 지금 진짜 안 보여.
에이.
형아 있는데 제대로 안 쓰잖아.
어디 있어요?
네 옆에.
안 보인다고 지금 진짜.
그 말을 어떻게 믿노?
거짓말 아니고요 진짜. 님들 지금 인정하죠? 잠만요. 기다리세요. 영상 좀 찍고 올게요.